하루에도 몇 번씩 내렸다 그쳤다 하는 눈. 고송리에서 변덕스러운 것은 날씨만이 아닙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저 옆집 개 아닌가요? 제, 제 두마니.
어디요?
저 저게 이 숯골 농장 개죠? 저 개가 지금 옆집 개잖아요.
예.
제가 왜 여기 와 있어요?
우리 개라니까 그거?
예?
저 두 마리 아니요.
두마니 아니라고요?
<laughs> 두 마리 닮았지.
그럼 누구예요, 쟤는? 똑같이 생겼는데요?
야! 족보를 잘 모르겠어 나는.
그럼 좀 불러서 여쭤봐 주세요.
정이야!
저 두마니 같은데?
엄마 나오라 그래봐 엄마. 이 개 족보 좀 따진대 족보.
아니, 분명 두만이 맞는데?
개 족보 따지라 이게 두 마리하고 어떻게 어떻게 관계가 되냐 지금.
저희 깨고요?
예, 쟤가 두마니 아니에요?
얘가 두마니 아들.
누가요?
얘가 두마니 아들, 얘 두마니 손주. 저 두마니 마누라.
그 이 검은 개. 아, 두마니 부인이 얘예요?
예.
그럼 쟤는 아들이고?
예.
이게 이제
아니, 두만이에게 부인이 있었습니다.
쳐. 가서 와서 뽀뽀하고 해우가.
아, 진짜요?
예, 만나서 얘기하고 아들하고 놀다가요.
얘기하고요? 어.
오면은 자기네 집 심심하니까 일로 직진해. <laughs> 내놓기만 하면 일로 와서 얘기하고 또 가.
야.
<laughs>
두마니 부인 이름은 뭐예요?
재롱이
재롱이? 아들은?
아들은 마루.
마루?
응.
두만아!
아이 그 맨날
온다, 온다.
기반장 두만이에게도 사생활은 필요한 법. 집에서 슬쩍 사라져 이렇게 종종 가족을 찾는답니다.
저 아들내미 가서 열, 여우 알랑방구 끼는 거 봐. 저봐, 저봐. 저 둘이 만나서 꼬리 치는 거 봐.
이건 뭐 주말 부부도 아니고 번개 부부인가요? 아이고, 이거 뭐 뽀뽀하러 왔는데 이게 보는 눈이 많네. 여보, 내 꿈 꿔? 미안하다, 사랑한다. 가만히 있자. 두마니와 재롱이가 부부면
어머니, 그러면 저 숯골 농장 분들하고 사돈이시네?
네. 개사둔.
개사
<laughs>
<laughs> 개사돈.
아유, 저래도 개사둔이야.
아이, 사돈 오셨는데?
네, 사돈으셔서 커피 드지 마라. <laughs> 그래, 그래, 거기서 먹어라.
개사돈의 이웃사촌의 연배 비슷한 친구. 이웃 귀한 곳이라 품앗이도 자주 합니다.
그래 옛날부터 많았지 뭐 어렸을 때부터.
근데 뭐 인연이 있긴 있었나 봐요.
모르지 인연이 인연이 있겠지 뭐 이제 동네니까.
그 서로 이제 뭐 일 도와가면서 하고 뭐 그래.
웬만한 친척보다도 더 가까우시겠어요.
그래 진짜 뭐 아니 아프면 그래도 뭐 내가 아프다.
네.
이웃 사촌 아니 이웃 사촌. 병원에 가는 사람은 나란 말이야. 내가 아프면서 들고 갈 거고.
예. 예.
그지? 뭐 아들 새끼 뭐 친척 있으면 뭐해 동생들 멀리인데 그 새끼들이 여기 원주 와. 무식한 놈 새끼들. <laughs> 그지? 안 온다니까 못 온다니까. 죽으면 올까 안 온다니까. 급하면 가야 돼 무조건 식구.
아플 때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사이, 가족보다 더 가까운 이웃으로 만나는 게 보통 인연은 아니겠지요? 다시 해가 떠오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될까요? 이른 시간인 줄 알면서도 불쑥 들른 집.
이 추우신데 아침부터 이렇게.
따뜻한 커피를 준비해 주시는데 어르신, 물이...
가마솥 커피네요?
예?
가마솥 물 커피.
그렇죠. 그렇죠. 이거 아침부터 끓인 거예요.
네.
이름하여 고송리 가마솥 커피.
맛있겠다.
자, 한 잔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오, 괜찮은데요. 장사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아, 저것도 하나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가마솥 물로 끓인 커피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맛이 좋을 겁니다. 예. 그냥 저, 저기다 커피포트에다 끓인 것보다 맛이 엄청 좋아.
예. <laughs> 근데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팔십에 이제.
팔십?
네.
아이, 거짓말이시죠?
에이.
한 육십 대 후반밖에 안 보이시는데?
주민등, 음, 주민등록 백해볼까? <laughs> 내가 팔십이라면, 에이, 거짓말이라고.
네. 그러니까 칠십 초반. 저 이쁘죠?
<laughs> 칠십 초반이면 내가 얼마나 좋겠나.
뭘 이렇게 꽁꽁 싸매고 오신 걸까 했더니 직접 키운 들깨, 참 실하게도 여물었지요. 같은 자리를 육십 년도 넘게 지켜온 오래된 방앗간, 여전히 쉬는 날 없이 기름을 짜고 떡을 만들어냅니다.
시집와 살림을 시작하던 해부터 단골로 다닌 곳인데
뭐 내가 여기 스물한 살, 두 살 적에 여기 다녔으니까. 그럼. 아, 그때 뭐 애, 애들 중에 아주 상 애들이지. 지금도 점 때문에 내가 팔십이라니까 안 믿게 들어간다며. 그러면 그때는 더 말할 거 없는 거지. 애기지. 응.
낳고 키워 시집 장가까지 다 보낸 자식들 챙기느라 여전히 오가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게 그 귀하다는 국산 들기름. 빛깔부터 좀 다른 것도 같고 어디 냄새라도 실컷 맡아볼까요? 잘 여문 알맹이를 짜 모아 완성된 기름. 팔순에도 자식들 김장에 깍두기까지 무엇 하나 직접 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일복 하나는 타고난 셈이지요. 간은 제대로 맞았을까요?
소금 안 했잖아.
간간하다고?
그럼 싱겁다고.
응.
말 안 해도 알아서 간을 조절해주는 특급 품앗이. 가시며 파도 듬뿍 넣어 맛깔나게 완성합니다.
누구 주려고 이렇게 많이 해요, 근데?
이게 우리 아들, 딸, 손주.
아들, 손주?
응.
음.
이거 가지고도 모자르는데 더는 못해. 이제 내가 안 못한다 그래서.
음.
다섯 집 주고 손주 새끼 두 개 또 주고 하려면 안 되지. 그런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섯 집 논아주면은 너가 너 새끼는 줄려면 줘라.
예. 예. 예.
그러는 거지. 딸랑무도 이래 이래던 대로 두 개씩 버무려 가지고 달랑무 있잖아.
음. 네.
그것도 해서 다 보내고 김치도 다 해서 보내고.
뭐. 누구세요?
사돈.
사돈?
응.
사도도 되고 엄마도 되고 그래.
응.
사돈하고 한 집에 살아요?
그럼 그럼 우리 사돈하고 방송국에 내요.
그
나 사돈하고 사는 여자 보, 봤냐고.
어떻게 되신 관계 사돈이면?
아, 우리 저기 저 시집 우리 저 신우의 신우의 조카 며느리야.
예.
어, 그래서 뭐 철자 사돈도 아니지만 내가 이렇게 살아요 같이.
아. 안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내가 살자고 내려오라 그래서 내려왔는데 저기서 살다가 응, 잡사.
어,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사돈이셨구나.
야야.
<laughs>
<laughs> 야야.
사돈끼리 살아도 할 말은 하고 가끔은 타박도 하는 쿨한 사이.
한갈머니, 트립 취재할 때 보셨지?
응? 응.
취재권도 먹여주시는 거야.
아유, 이거 어떻게 먹여주냐?
아니요, 이게 반찬을 먹여주는 거라 술을 먹여주는 게
어.
이거?
아니고. 야, 그래서 해봐요.
응.
그 저기 저 드립에 나오잖아요.
어, 이렇게 해서 먹어봐야지.
젊은 사돈이 시키면 나이든 사돈이 순순히 따릅니다.
되겠다. 비리도 하나 먹고 맛이 있나 없나 간이 맞나 안 맞나 보라는 거야.
아이고.
맛은 뭐 금방 한 게 뭐 맛이 뭔 맛일 거냐? 응? 이도 아픈 사람이.
촬영팀이 영 미덥지 못한지 직접 간을 보는데.
음, 맛있다.
근데 어머니 팔십이시잖아요.
그래.
깍두기도 잘 드시네, 근데?
야, 어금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우물거리잖아. 어금.
이빨 다 있으신데요?
왜 앞니만 있지?
아내는 없어요, 어금니는?
응, 응. 그래서 이제 다 끝나고 이제 하려고 그래 지금.
그래도 깍두기 드실 정도면 뭐 아직 쌩쌩하신데 뭐.
깍두기도 못 먹으면 어떡하냐. <laughs>
막걸리도 드셨는데 어머니 동네에서 노래 잘하기로 유명하시던데?
누가 그래?
동네에서 다 그러시던데.
아이고, 그냥 동네 사람들이 미쳤나 그 사람들. 그냥 그전엔 좀 했는데 지금 안 나오더라고.
한 소절만.
아유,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하냐.
그러면서 하실 것 같은데?
할 것 같은가?
박수!
<laughs> 그래, 그래.
어머니가.
그러면 내가 그까짓 거 뭐 이제 죽, 죽으면 못 나올 놈은 노래 그까짓 거 하나 못 하겠냐? 자, 자, 못해.
예, 박수.
못하는 건 못하는데 아무도 하지.
예.
충청도 아줌마 한번 할게.
예, 박수.
<laughs> 아니 미쳤네. 미쳤어. 우리 애들이 이 티비 보면 전에 저놈 할망구죠. 그랬나 그랬네. 그러겠네. 와도 그만 가도 그만 창랑의 길은 먼데 충청도 아줌마가 한사코 길을 막네.
어.
어르신, 노래 실력이 깍두기 실력 못지 않으십니다.
주왕짱 차려놓고 와도 안 되는 사람아 술이나 따르면서 따르면서 내 소름 네 소름을 엮어나 보자.
아유, 전국 노래자랑 나가도 되겠는데요.
이 노래 늙은, 늙은이 노래가 이리요.
손 걷어붙이면 못하는 게 없었지만.
에이, 우리 손주가 맛있다고 그러겠다.